약 50억 정도를 벌었는데요. 도박 아닌가, 이거 완전 홀짝 아닌가, 밥 먹으면서 정말 청산 많이 당했습니다. 아프리카 방송에서 울면서 연속으로 두 번 1비트가 청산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킴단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2017년도부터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매는 지금 5년째 매매를 하고 있고요. 방송은 2018년도 4월부터 4월 2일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방송을 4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코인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사업을 했었는데 저는 뭔가 이렇게 한 달에 300만원, 400만원 가지고 뭐 좋은 차도 사고 내 집도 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항상 달에 1000만원 이상을 벌고 싶었습니다. 하던 사업이 잘 안 되면서 이제 아이템을 찾다 보니까 코인이라는 걸 알게 됐고, 이제 어떤 사람이 막 엄청 많이 버는 거예요, 하루에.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시작한 계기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처음부터 수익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뭐 주식을 한 것도 아니고 뭐 용어들도 몰랐고 아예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런 코린이었거든요, 저도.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수익은 나지 않고 한 10만 원으로 엄청 하여튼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바짝 이제 연습 3개월 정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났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배우거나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아프리카 TV라든가 유튜브라든가 그런 거를 보면서 이제 그냥 나름대로 혼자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한 2년, 3년 지나면서 제가 방송을 했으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좀 배우기도 하고, 배울 수 있는 모든 곳에서 다 배운 것 같습니다. 최대한 노력을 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를 건 거르고 나한테 맞거나 괜찮은 거는 습득을 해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녹여낸 것 같습니다. 마진의 경우 제가 봤을 때는 한 30번은 청산 당한 것 같아요. 30번 이상 당했을 겁니다, 아마도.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요. 하여튼 많이 당했어요, 저도. 그래서 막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방송에서도 많이 얘기했지만 그때는 방송 안 할 시절이었어요. 0.5비트를 하루에 번 거예요. 그때가 비트코인이 1000만 원 하던 시절인데 2018년도에 방송 안 하던 한 3월달 정도 됐었을 겁니다. 하루에 0.5비트를 벌어 500만 원 돈이죠. 그걸 벌었는데 딱 자기 직전에 이거 한 번만 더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매매를 들어갔다가 물려가지고 청산을 당해서 1.5비트를 날린 적이 있었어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데, 그래서 뭔가 희망을 날린 그런 느낌이었어요. 굉장히 막 진짜 눈물이 나고 혼자서 이겨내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또 그거랑 하나 더 또 꼽자면은 이제 방송을 할 때, 방송을 하던 도중에 제가 처음에는 차트를 보질 않았어요. 차트 공부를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공부를 한 것 같아가지고 매매를 했는데 1비트를 날린 거예요. 청산을 당한 거죠. 그러고서 바로 또 입금을 해서 1비트를 또 입금했는데 또 청산이 된 거예요. 연속으로 두 번 1비트가 청산되니까 그때는 한 제가 수중에 한 6비트, 7비트 있었을 거예요. 수중에 5천이 있는데도 되게 또 희망이 날아간, 뭔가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나 이렇게 좌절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방송에서, 아프리카 방송에서 울면서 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막 이렇게 마이크도 안고 이렇게 흐느끼면서 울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많이 기억에 남네요. 청산 많이 당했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지켜야 될 원칙은 저는 방금도 말한 게 있지만 늘 항상 경험하면서 이제 원칙을 세웠던 것 같아요. 첫째로는 이제 밥 먹을 때는 매매하지 않아요. 밥 먹으면서 정말 청산 많이 당했습니다. 이제 김치찌개 먹다가 <laughs> 청산 당한 적도 있고요. 부대찌개 먹다가 <laughs> 그놈의 찌개가 청산을 많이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뭔가 모르겠어요. 뭔가 집중이 흐트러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밥 먹으면서 절대 매매하지 않아요. 그리고 되게 졸릴 때, 피곤할 때 졸리다고 머리에서 신호가 오면 뭐가 이제 움직여도 이제 매매를 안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 가지가 가장 큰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많은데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많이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코인 방송은 왜 하냐면은 처음 코인을 시작했는데 너무 막막해가지고 스승님을 구합니다 이러면서 글을 쓴 적이 있어요. 방송에서도 많이 얘기했는데 지금도 아직 남아있습니다. 댓글들도 막 남아있고 쪽지도 와가지고 막 연락처를 보내셨던 분도 있어요. 그래갖고 진짜 신논현역에 가서 그분의 집에 가서 직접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쪽지가 와서 진짜 연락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원했던 그런 트레이딩은 아니었고 뭔가 뭐 차익거래, 시스템 매매 이런 거였어요. 그리고 직원을 구하는 거였어가지고 저랑은 안 맞아서 이제 다시 돌아온 적이 있는데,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서 이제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막막하실 거예요. 그래서 좀 도움을 주고 싶고 저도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방송을 하다 보면은 저 얼마 잃었어요, 뭐 1억 날렸어요, 엄청 큰 돈이잖아요. 그래서 100만 원 남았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뭐 이러면서 가정에 불화까지 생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 그런 거 들으면 진짜 가슴이 아파요. 그러면서 제 옛날 시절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까지 이제 온 것 같습니다. 한 4년을 지금까지 했는데, 그때 2018년도부터 계속 알려드린 것 같아요. 계속 교육방송만 한 것 같아요. 예. 교육방송이라고 하면 좀 뭐하고 계속 제 매매법을 다 알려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막 여러 에피소드들이 많아요. 매매 안 할 때는, 그러니까 방송하면서 매매 안 하고 관망할 때는 차트만 봅니다. 뭐 게임을 하거나 뭐 유튜브를 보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계속 차트를 보고 그리고 채팅창 보고 그것만 계속해요. 왜냐면은 이 차트가 뭐 나중에 얘기할 테지만 어떻게 그려지느냐에 따라 그 파동을 보고 있어야 그 매수 자리를 잡고 매도 자리를 잡거든요. 그래서 딴짓 하다가 이렇게 매매를 하거나 이러면 좀 물리는 경우가 많아서 재밌습니다. 뭔가 좀 천직 같아요. 재밌어요. 안 질려요. 계속 앉아가지고 차트만 계속 보는데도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차트를 보는 편이고 다른 걸 안 하고, 방송 안 할 때는 이제 뭐 좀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 좀 제가 좀 몸이 안 좋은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수영을 하기도 하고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걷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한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현재 약 50억 정도를 벌었는데요. 디테일하게 말하면 제가 한 2,500만 원 정도를 들고 있었어요. 그걸 처음에는 빗썸에다가 2,500만 원 다 넣었다가 한 500만 원 정도 날아가니까 이게 정신이 좀 들더라고요. 와, 이거 도박 아닌가, 이거 완전 홀짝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무서워서, 그게 제 전재산이니까 우선은 그 돈을 다 뺐었어요. 2천만 원 남은 상태 다 빼서 아까 말했듯이 코인판에 막 스승님 구합니다, 알려주실 분, 심심하신 분, 중생 구원해 주실 분 뭘 찾습니다 이러면서 2천만 원 남겨놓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러다가 10만 원 가지고 계속 매매 연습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날까? 어떤 기술을 가져야 수익이 날까? 그런 기술을 익힌 다음에 돈을 벌자. 그래서 10만 원으로 계속 연습하다가 업비트가 나왔을 때 업비트에다가 이제 1,000만 원을 넣고 그 1,000만 원으로 지금까지 이제 온 것 같아요. 수익은 약 50억 정도를 벌었습니다. 만약에 세금을 내면 모르겠어요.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매매만 계속 한 게 아니고 중간에 이제 명함 같은 걸 가지고 싶어가지고 자영업도 좀 2개 정도 시도했어요. 하나는 PC방, 하나는 또 그때 핫했던 뭐 홀덤 카페. 근데 잘 되지 않아서 그거를 하면 제가 맥시멈을 한 달에 한 500에서 많게는, 진짜 많게는 1000 정도 벌겠더라고요. 근데 이 매매를 하면은 진짜 여유를 부리면서 해도 한 진짜 500에서 1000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경험을 하고 나니까 이 매매하는 게 스트레스는 많이 받긴 하지만 그래도 이만한 직업은 없는 거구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런 말들을 했어요. 좋은 기술이 있는데 왜 자꾸 딴 걸 하려고 하냐고. 클릭 한 번 하면 막 10만 원씩 들어오는데 왜 그러냐고. 그 사업을 할 때 생각해보니까 맞더라고요. 기술이 있으니까 저는 굳이, 그러니까 천천히 그러면 여유 부리면서 하자. 다시 그 자영업은 다 접고 지금은 이제 좀 매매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때 돼도 아마 세금이 22%라면 하지 않을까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 시드는 글쎄 그냥 저는 지금도 사실은 만족해요. 이 정도를 좀 유지하면서 이제 쓰는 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충당하면서 벌어볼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방송 계획은 지금 이제 유튜브 공식적으로 처음 올리게 되는데, 방송하다 보면 그런 말 하는 분들 진짜 가슴 아파요. 얼마 잃었다. 그러니까 되게 일확천금을 노리는 건지 아니면 다 하니까 막 올라가니까 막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뭔 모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전 제일 안타까워요. 그래서 좀 그거를 조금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앞으로의 방송 계획이에요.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8천만 원 정도 갔다가 6만 5천 달러 갔다가 많이 내려왔죠. 3만 달러까지 내려오고 4천만 원 정도까지 내려왔는데, 아직까지 코인은 막 상승을 하기도 하지만 진짜 하락할 때는 엄청나게 하락을 해요. 그래서 그냥 무지성 매매라고 하죠. 그냥 모르고 매매하면 언젠가는 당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귀찮더라도 공부를 하고 이 시장을 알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피땀 흘려 번 돈, 그거를 잘 관리하셔가지고 계속 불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 되면 이게 기술이 다 생기면 관점도 다 비슷해지고 다 비슷해져요. 그러면은 결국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작은 부분들이거든요. 지금은 이제 제 얘기를 하지만 다음에는 매매에 관련돼서 여러분들 질문해 주신 그런 영상들을 올리려고 하니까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 돈 잃지 마시고 시드가 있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다 날리고 나면 기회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꼭 관리 잘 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 하셔가지고 진짜 정상에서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